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전에 날씨가 조금 쌀쌀하고 하겠습니다. 자, 이 나무가 잘 자라시도록 다시 한번 힘찬 박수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빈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수 진남관 해체 수리 완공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여수 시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23년 3월 중수상장식을 거쳐서 25년 5월까지 진남관 복원을 완료한 후에.
지방관으로서는 가장 큰 규모의 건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계 어디에 내놔도 정말 멋지고 장한 진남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너무나 감격스럽지 않습니까? 감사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멋진 한복을 또 착용해 주시고 이곳 진남관 앞에서 기념사진 촬영하니까 더욱더 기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춤추는 데가 너무 좁아갖고.
이게 돌산. 그지?